짠! 여러분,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레스토랑 이름이 알마시와. 여기 양고기가 엄청 맛있다 그래서 왔어요. 여기는 두바이가 아니라 여전히 푸자이라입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아랍에미레이트 국기가 막 클럽이 있는데 오늘 National Day라서 사람들이 조금 많이 하고 여기는 셰프들과 손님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네요. 진짜 오늘 크게 celebrating 것 같아요. 입구인데 맛있어요. 여기 안에 여기 토리스트 단체도 오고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한국에서 좀 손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이 안에도 사람 너무 많은데요? 한번 찍어드릴게요. 그렇지. 짠! 메뉴 여기 있고요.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해요. 아이들 데리고 산책하기 진짜 너무 좋은 곳이죠? 한번 열어볼게요. 엄청 시원해요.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family room이에요. 여기는 smoking area, 그다음에 smoking area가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여기 swimming area도 있고. 가자, 몽주. Hello. 손님이 아무도 없어요. 너무 좋다. 어떡하면 좋아. 손님이 아예 없어. 저한테는 진짜 오픈 홀. 이따가 음식도 보여드릴게요.
어디?
절로 절로 위에.
쟤는 빠졌어. 야, 왕. 먹고 싶지 않다.
저거 먹으라고 누가 해?
아니. 누가
짜잔! 푸자이라의 인터컨티넨탈 리조트에 왔어요. 저기 흰색 건물이 푸자이라 인터컨티넨탈 리조트예요. 여러 리조트들이 함께 같이 있는데 오늘 저희가 숙박할 장소입니다. 이렇게 차를 타고 쭉 올라가요. 야자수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네요. 이렇게 차를 타고 슝 올라가면 돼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면 차를 타고 올라오면 여기서 정차를 하고 valet parking을 합니다. 차가 있어서 입구가 안 보여요. 들어가 볼게요. 숙박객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만실이라고 해요. 여기가 바로 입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슝! 라비로 들어가 볼게요. 아, 냄새가 엄청 좋아요. 영상에 냄새가 안 나는데 냄새가 엄청 좋아요. 여기가 waiting area고 front desk, 체크인. 우와, 말이 엄청 멋져요. 엄청 멋진 말이 있어요. 그리고 바깥의 view. 여기 또 기다리는 공간이 있고, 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 냄새를 맡지 못한 게 너무 아쉽네요. 여기 또 기다릴 수 있는 공간. 사람이 진짜 없어요. 아, 여행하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stress free 너무 좋아요. 여기는 concierge. 아, 꽃이 너무 예뻐요. 여기 수영장이 엄청 좋다고 하는데 이따가 수영장 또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여기까지 로비. 바깥의 view. 로비에서 본 바깥의 view예요. 우와, 진짜 멋지다. 산, 그리고 바다. 두바이를 여행 온다고 왔는데 바다가 있을 거라고 상상을 안 해봤잖아요. 사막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진짜 바다가 있어요. 여기서 보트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야자수.
밑에서 사람들이 식사를 하네요. 레스토랑인가 봐요. 슝. 체크인 다 하고 나서 방에 들어가서 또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바이바이. 저희 방 3층이에요. 방 두 개를 예약했는데 connecting room이에요. 저기 호텔 스태프 분이 한국 분이시래요. 그래서 우리는 한국말을 엄청 많이 쓰고 있는 중입니다. 짠! 저희 룸이에요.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Oh, that's right. Sorry. 신발 벗었어, 벗었어, 벗었어. 저희 bed예요. 와, 여기서 어떻게 다 같이 자죠? 다행이다. 침대 아빠 자리가 있어요. Table and TV.
우와, 넓다. 넓은데?
그리고
어? 되게 좋다.
예서 좀 빼주세요.
그래서
And then
아, 네. <laughs> 제가 오늘은 전 오늘 8시까지 근무하고요.
bathroom.
뭐 필요하신 언제든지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와, 방에서 본 view예요. 바다도 보이고 야자수도 보이고 저기 infinity pool이 있대요. Infinity pool은 어른들이 많이 가는 공간. 여기가 바로 family pool. 그리고 저기 보이는 작은 공간은 아이들 전용 수영장. 수영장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가면 전세 날 것 같아요. 그리고 푸자이라 돌산. 우와, view가 너무 멋져요. 이제 우리는 이 수영장에 붕덩 들어갈 예정입니다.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Bye. 여기는 수영장 가는 길. 옆에 보면 레스토랑 있어요. 아까 위에서 봤던 그 레스토랑. 사람들 밥 먹고 있었고 내일 조식도 여기서 먹을 거예요. 짠! 야자수가 엄청 많아요. 앞에 바다가 있고요. 동남아처럼 생겼어요, 여기 꼭. 그리고 수영장 가는 길. 수영장에 사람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우리끼리 놀 것 같아요. 수영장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수영 잘하지.
Family pool 와서 놀고 있어요. 아빠랑 에이미 and Emily.
예림이가 한국에서 있다가 4살 돼가지고 지금 해외여행 처음 나왔잖아. 2년 전에 오고 2년 전에 너무 애기였고 지금 영어가 엄청 많이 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질문하면 다 알아듣고 I'm from Korea 그랬어요. 에이미, 이제 자기 이름이 에이미래요. 예림이라고 안 하고 에이미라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Thank you very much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영어가 귀에 들리나 봐요. 그래서 집에서 계속 영어를 노출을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놀이 하면은 위험할까봐 조심스러운데 사람이 아예 없습니다. 짠! 짠! 인터컨티넨탈 안에 있는 스파 럭식당이에요. 남편이 먼저 들어갔어요. 따라 들어가 볼게요. 짜자잔! 와우, 냄새 엄청 좋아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Oops. Thank you. 이렇게 통로를 지나서 안으로. 냄새 엄청 좋아요. Thank you. 여기에요. 여기 커플 룸이래요. 여기가 침대. And then 소파.